열린K 시간입니다. 봄꽃이 만발하는 봄인데요. 이런 봄날에 우리 지역에 자생하는 야생화를 기록하고 생태를 살펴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후 위기 속에서 들꽃이 왜 중요한지 들꽃사랑 꽃다지 신순희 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요즘 봄이라서 그런지 봄꽃 보러 많이들 다니시는데요. 어, 우리 지역에서도 사월에 볼 수 있는 들꽃이 어떤 게 있는지 참 궁금합니다.
어, 요, 어, 제비꽃도 있고요. 민들레도 있고, 그리고 금붓꽃도 있고, 어, 뭐 앵초, 뭐 개별꽃, 뭐 큰 구슬붕이, 뭐 얼레지 등 너무 많은 꽃들이 지금 피어 있습니다.
음, 예.
네.
어, 그, 그 말씀하신 것 외에도 사실 전북에는 천연 보호종들도 많고, 어, 사실 볼 수 있는 꽃들이 참 많잖아요.
네.
이렇게 들이나 산에 피어 있는 걸 들꽃이라고 하는데, 어, 지금 계신 곳이 들꽃사랑 꽃다지라는 어, 모임입니다.
네.
이름이 참 예쁜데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네. 어, 들꽃사랑 꽃다지는 그 꽃다지 자체가 어, 우리 들꽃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어, 낮은 곳 어디서나 피는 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들꽃사랑 꽃다지는 시민단체인 시민행동 이십일의 어, 소모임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그 이천일 년 당시에 에, 생태에 대한 시민들이 관심이 그리 많지 않은 시기에 어, 그 세, 야생화와 그 생태 보존을 위해서 어, 활동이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꽃다지를 만들게 됐고요. 지금 현재 이십오 년 가까이 들꽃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어, 겨울에도 식물에 대한 그 겨울나기 공부를 하고 있고요. 봄이 되면 어, 꽃마시를 가서 어, 봄에 피어나는 꽃들을 관찰하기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삼월 일일에 이제 해마다 삼월 일일에 예, 저희들이 그 꽃마시를 가게 되는데요. 올해는 어, 개화 시기가 앞당겨져서 저희가 일주일을 앞당겨서 어, 꽃마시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면 한 이월 말부터 시작하신 거니까 한 한 달 반 정도 지금 시간이 좀 됐네요.
네네.
네. 단순히 이제 들꽃만 보러 다니는 게 아니라 기후 변화에 따른 생태계 변화도 관찰을 하신다면서요.
네네. 어, 저희가 그 꽃다지 회원들이 국립생활자원관에서 진행, 진행하는 케이본이라고 시민참여 한국생물다양성 관측 네트워크 사업에 시민과학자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케이본 활동은요, 기후변화에 대한 그 생태계 변화를 지역에서 활동하는 시민 전문가들이 모니터링을 통해서 데이터를 축적하고 그 결과값을 연구자들이 그 기후변화 대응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자료화하는 건데요.
음.
이 활동은 한국뿐만 아니라 유엔 산하의 여러 국가에서 진행하는 어, 글로벌 활동입니다. 그 우리 꽃다지는요, 어, 기후변화 지표종 백 종, 후보종 삼십 종, 어, 어, 그 식물을 중심으로 해서 뭐 곤충이나 양서류, 조류 등, 어, 현장에서 만나는 생물종을 다양하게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네. 단순히 이제 들꽃뿐만 아니라 현장에 나가서 뭐 기후변화 지표종이라고 하는 어떤 꽃 외에도 뭐 곤충, 양서류, 뭐 다양한 종들을 또 관찰을 하고 계신 건데, 전주천에서의 동식물 식생조사도 어, 지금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이게 전주천에는 얼마나 많은 동식물이 있는지 사실 모르거든요.
네.
예, 또 어떻게 됩니까?
어, 그동안 그 이천십 년부터 전주 생태하천협의회가, 어, 전주천 그 자연형, 자연형 하천으로 지속적으로 조사 관리하고 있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 작년부터 예산을 많이 줄여서, 어, 올해는 꽃다지 회원들이 이제 그 조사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 일 년에 그 삼 회를 실시할 예정이고요. 전주천 주변까지 추가적으로 진행합니다. 어, 전주천에는 그 식물 오십구 과 백육십육 속 백구십사 종과 어류 삼 종, 아니, 삼 목에 칠 과 이십일 종, 수소곤충 사십 종 등 정말 다양한 동물들이 분포하고 있는데요. 어, 특히 쉬리와 수달, 그 흰목 물떼새, 달뿌리풀은 깃대종으로 분류되어 있고요. 어, 천연기념물인 원앙과 멸종위기종, 그 야생동식물 이 급인 사까지 전주, 전주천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알려져 있는데요.
음.
뭐 정말 생태 하천으로서, 어, 전주천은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어, 동식물을 그럼 포함해서 한 이백육십여 종이 지금 살고 있는 건데 참 많이 있네요, 생각보다.
네, 네.
<laughs> 자, 우리 지역에 이렇게 자생하는 들꽃들을 우리가 또 꼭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또 알려주신다고요.
네. 어, 중요한 것은 그 우리 생태계, 어, 아니 우리 지역의 풍토에 맞는 들꽃, 그리고, 어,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 유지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기후 변화를 막아주고 탄소 배출에 매우 중요한 그, 어, 자원인, 자원뿐만 아니라 뭐 새와 동물, 곤충들의 그 먹이가 되기도 하고요. 어, 산란지 조성을 하기도 하고, 그 우리 종의 그 다양성 확보를 위해서 뭐 귀화식물이라든지 아니면 외래종들이 침입해서, 어, 그 야생화 서식지가 많이 파괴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파괴를, 에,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생태계 보존을 위해서라도 뭐 산이나 들 갈 때 우리 들꽃을 함부로 꺾으면 또 안 되겠네요. 어떤 점을 좀 주의하면 될까요?
음, 상, 생태계 보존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식물을 훼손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종 보존과 그 희귀종 보호를 위해서 어, 나고 자란 그곳이 들꽃들의 최상의 보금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 생각을 가지고 어, 노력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좀 사진 찍기를 좋아해서 야생화 사진 찍으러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어, 사진 찍을 때 보면 그 주변 자기 사진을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뭐 돌멩이라든지 나무가지라든지 이끼 종류들을 갖다 그 옆에 싸서 어, 그 잘 나오게 할 뿐만 아니라 어, 이렇게 조금 생각이 좀 다르신 분은 어, 자기 사진하고 똑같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꽃을 꺾어놓고 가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예. 음.
어, 그래서 정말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일이 우리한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야생화를 채취해서 이제 집에 가져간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게 욕심이 나기도 하지요. 그런데 어, 식물이 자란 곳에서 그 환경이 달라지게 되면 거의 죽게 되거든요. 어, 죽게 된다는 것은 식물의 멸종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자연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감시하고 보호하는, 어, 보호하려는 노력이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자연을 함께 느낄 수 있도록 좀 동참해 줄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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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